어, 순간적으로 두려움 같은 게 일어났습니다. 참 너무 급하고 어, 늦었지만 내가 수행을 제대로 해야 되겠다. 이런 그 두려움, 이번에 미얀마에 가서 어, 제대로 된 우리 부처님께서 행했던 수행법을 한번 내가 체험해 봐야 되겠다. 또 군대 갔을 때 이등병을 제일 잘 가리키는 사람이 일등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뭐 그런 차원에서 제가 경험했던, 제가 느꼈던 그 위빠사나 수행에 대한 이야기를 진솔하게 아는 그 범위 내에서 할 예정입니다. 위빠사나 수행에 대한 그 경험을 했죠. 제가 한 달 동안. 그 이야기를 아마 저보다도 더, 더 잘 경험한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, 저는 잘은 모르고 뭐 한 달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위빠사나 수행을 체험한 것이기는 하지만, 또 군대 갔을 때 이등병을 제일 잘 가리키는 사람이 일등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뭐 그런 차원에서 제가 경험했던, 제가 느꼈던 그 위빠사나 수행에 대한 이야기를 진솔하게 아는 그 범위 내에서 할 예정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당진의 그 한 산골에 살고 있는데, 가을이었죠. 그 늦가을에 그 뒷산에 도토리 주스러 올라갔다가 돌 하나를 이렇게 들쳤어요. 그 도토리 줍기 위해서요. 돌을 이렇게 한번 들쳤는데, 그 뒤치는 순간에 거기에 참 말 그대로 한 수백, 수천 마리의 그 곰벌레라고 하는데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실 건데, 벌레가 우글우글 마치 물 끓듯이, 물이 끓듯이 이렇게 우글우글 거리는 걸 보고 어, 순간적으로 두려움 같은 게 일어났습니다. 그 내가 이 생에서 공부 안 하면, 응? 죽어서 이 축생으로 태어나면 다시 인간몸 받기가 너무너무 어려운데 언젠가는 이런 생명체로 태어날 수도 있겠구나. 이게 참 너무 급하고 어, 늦었지만 내가 수행을 제대로 해야 되겠다. 이런 그 두려움, 뭐 좀 고상하게 얘기하면 윤회에 대한 두려움 같은 걸 느껴서 이번에 미얀마에 가서 제대로 된 우리 부처님께서 행했던 수행법을 한번 내가 체험해 봐야 되겠다. 이제 그런 처음에 이제 갈 때는 뭐 출가해야겠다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그런 마음으로 갔는데, 막상 그 수행센터에 가보니까 그 출가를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. 그래서 단기 출가였지만 그래도 기왕에 체험하는 거 제대로 한번 그 스님 비구의 그런 마음으로, 어? 출가한 마음으로, 출가자의 마음으로 수행을 하면 더 제대로 수행해 볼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마음으로 이제 출가를 제가 신청을 했고, 또 사야도께서 받아주셔서 한 달 동안 그 비구 생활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. 처음에 이제 그 수행센터에 가서 이제 사야도하고 이제 사야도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이 있는데요. 사전에 정보를 들으셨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불교계에서 그 오랫동안 기자 생활을 했다는 그 기자 출신의 그 이 수행을 하러 온 그런 한국의 불자라는 걸 아셨는데 저보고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한국의 불자들은 교리를 너무 모른다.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좀 충격을 받았어요. 아니, 그래도 제가 불교 기자 생활 삼십 년 했고 또 불교 관련 책을 몇 권 쓰고 그래도 기본 교리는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왜 모른다고 말씀하셨을까? 그러면서 몇 가지 뭐 기본적인 뭐 우리 팔정도의 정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몇 가지 물어보는데 어 제가 정말로 답변을 못 하겠더라고요. 정견? 바르게 봄, 뭐 올바르게 봄. 아, 그동안 그 내가 알았던 교리 또는 불교에 대한 그런 지식이나 상식 이런 것들이 그 수행의 어떤 그 바탕을 두지 않는 그런 어떤 그 마치 그 사상도각과 같은 그런 것이었구나. 그런 걸 이제 느꼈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어떤 수행 또는 체험 뭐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되지 않는 교리, 이거는 사상도각에 불과하다. 그런 걸 느꼈어요. 아마 그런 그 어떤 충, 작은 충격이지만 충격 같은 것들이 아, 기왕이면 출가해서 음, 머리도 깎고, 제가 또 대학 시절에 출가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또 어머님한테 뭐 혼나고 외아들이 무슨 출가를 하려고 하느냐 그래서 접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짧은 기간이라도 한번 비구가 돼서 비구 체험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. 또 비구로서 수행하는 거하고 일반 재가자로서 수행하는 건 다르거든요. 이 비구로서 출가를 하면 일단 탁발을 할 수가 있어요. 탁발. 탁발도 이제 그 미얀마 스님들하고 같이 그 인근 마을로 이렇게 탁발도 나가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느끼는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. 도움이 참 많이 됐던 것 같고, 미얀마 갔다 오기 전에 불교와 갔다 오고 난 후에 불교는 뭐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죠. 뭐 하늘과 땅 차이라고까지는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불교를 좀 제대로 공부할 수 있고 부처님이 걸어가셨던 그 옛 길을 아주 희미하지만 이렇게 본 것 같은, 예? 본 듯한 그런 뭐 확신이라고 할까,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얻고 왔습니다. 그 수행의 깊이가 아직 얕은 사람입니다. 또 수행의 깊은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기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다만 그동안 부처님이 걸어오셨, 걸어가셨던, 우리보다 먼저 걸어가셨던 부처님의 옛길, 부처님이 그 불자들에게 또 지금 부처님 그 열반하신 지 이천육백 년이 훨씬 지난 지금의 불자들에게도 제시해 준 그런 수행의 길, 이런 것들을 제가 어렴풋이 본 그런 부분들을 소개하는 것, 그것이, 그것이 이번 강연의 목표. 그래서 아, 나도 한번 아, 그 초기 불교의 수행법, 부처님이 했던 수행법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그런 발심을 일으키도록 하는 그런 어떤 촉발, 어떤 촉매제 역할 그런 거라고 할까요? 예, 그런 거를 할 수 있다면 뭐 더 바랄 게 없겠습니다.